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예, 우리 고객님 <laughs> 편하신 밤 보내셨나요? 예, 어, 오늘 아침에 또 일월 십이일 예, 방송 시작해 볼게요. 어, 아, 참. 우리 고객님 구독, 좋아요 누르셨어요? <laughs> 예, 가능하시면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난초맘은 어제 예, 배송을 일부 마쳤고요. 늦게 주문 주신 분들은 어, 오늘 다 배송하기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우리 아이들 받으면은 예, 빨리 우리 고객님께서는 신뢰로 들이셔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난초맘은 삼만 원 이상 주문 받을 거고요. 어, 사만 원부터는 배송비가 없습니다. 예, 그렇게들 아시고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요즘 부쩍 이 원종 아이들에 대해서 우리 고객님이 문의를 많이 해주시는데요. 예. 그래서 제가 판매도 많이 했고, 우리 여기에 걸려있던, 어, 오크리아나 세미알바는 어제로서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음, 오늘 이거 보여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오늘 이렇게 아이들을 예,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어, 오늘 우리 고객님께, 아, 이 아이 베이컨 유한, 아우, 우리 베이컨 유한 있잖아요. 예, 난초맘 이렇게 심어봤는데, 이 꽃대 올라오는 거 한번 보세요. 우리 베이컨 유한, 어, 제가 이 아이 세 개를 심었나? 예, 그럴 거예요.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그리고 꽃대가 세 대, 예, 이렇게 올라오고 또 있습니다. 이 아이가 베이컨 유한이고요. 음, 우리 베이컨 유한은 포트에는 요렇습니다. 예, 요렇게 예쁘게 꽃대 많이 물렸죠? 예, 우리 베이컨 유한 만 팔천 원에 우리 고객님께 오늘 아침에 제일 먼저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어, 그리고 트롬니아, 트롬니아 쌍대가 만 오천 원, 어, 외대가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어, 요 꽃대 세 대짜리 영민 오렌지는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영민 오렌지 꽃대 세 대, 예, 요렇습니다. 음, 그리고 어, 우리 죽도석곡이요. 예, 죽도석곡은 이만 오천 원에, 예, 우리 고객님께 밥이 이렇게 많은 아이, 예, 밥이 많습니다. 요렇죠? 또 요렇게, 예, 요렇게 밥이 많은 아이는 난초맘이 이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우리 석곡은 이 아이도 밥이 많죠? 이 아이는 약간 핑크가 좀 몇 개 들어있다, 그죠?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어제 늦게, 예, 우리 석곡 이 아이가 특입니다. 고객님 한번 보십시오. 잘 보이시나? 요 아이가 오만 원 하는 특입니다. 정말 크죠? 꽃대는 뭐 한참 또 올라오는데 꽃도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요 아이가 특이고, 요 아이가 중이고, 어, 대자는, 아이고, 대자는 저쪽 뒤에 있네요. 그래서 황금 대명석곡은요, 고객님 오만 원, 사만 원, 어, 대자는 사만 원, 그리고, 어, 중자는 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이 아이가 들어왔고요. 어, 플로리반덤 이만 원 하는 아이는 이제 몇 아이 없네요. 그래서 꽃이 아주 아주 오래가고 향기로운 우리 플로리반덤은 난초맘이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화, 예, 설화도 이제 한 두 아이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요 아이도 재입고 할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설화는 이제, 예, 꽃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죠? 기본 두 대, 세 대는 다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설화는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티아무 골드 다이아몬드요. 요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우리 다이아몬드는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이나 드림, 예, 크리스탈은 이만 원에 판매하고요. 그리고 드림, 예, 꽃대 많이 올라와요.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예, 드림은 만 오천 원에 다소 제가 처음에 이 아이 판매할 때 밥이 좀 작아서요. 예, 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걸로 그렇게 했고, 어, 그리고 리틀선이요. 음, 우리 리틀선도 이제는 뭐 거의 몽우리에서, 예, 꽃대 기본 세 대, 이 집 보이시죠? 화집. 예, 두 대, 세 대. 예, 우리 리틀선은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크리스마스 로즈는요, 요 아이가 일반적인 크리스마스 로즈죠. 예, 요 아이는, 어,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요. 어, 그리고, 아, 요 아이도 이쁘잖아요. 그죠? 요즘 제주 크리스마스 로즈 때문에 요 아이가 인기가 별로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우리 천사는, <clears throat> 천사는 쌍대 만 팔천 원, 외대 만 오천 원. 예. 그리고, 어, 요 아이가 너무 이쁘죠? 요 아이도. 예. 프린세스 기꼬죠? 기꼬. 꽃 핀 거 한번 보십시오. 기꼬. 색감이 아주 예쁘게 올라오네요. 우리 기꼬는 고객님, 이 아이가 묵은둥이에요. 예, 요 아이가 묵은둥이고요. 이런 아이 싫으시면, 어, 이렇게 깨끗하고 예쁘고 아담한 우리 기꼬. 요 아이들은요 이만 원에 판매합니다. 묵은둥이도 이만 원, 그냥 일반, 어, 기꼬도 이만 원. 예, 그렇게 판매하고요. 어, 메디오칼카가, 아, 이거 한번 보세요, 고객님. 꽃 피는 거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예, 우리 메디오칼카는 만 원에 판매하고요. 어, 황금호접은, 예, 제가 나중에 또 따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리 황금호접이 쌍대도 있고 외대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별로 그렇게 썩 그 몇 개 안 남았어요. 그래서 요 아이 조금 저렴하게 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아, 요 아이들은요, 한번 보세요, 고객님.
이거 묵은둥이 아이예요. 예, 로즈도 있고, 예, 요런 아이는 삼만 원에 판매합니다. 예, 묵은둥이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러브러브 리치. 밥이 너무너무 좋죠. 꽃대는 뭐 말할 수 없이 많이 올라오는데, 우리 러브러브 리치 이 아이는 부작해서 이렇게 팔각분에 걸어놓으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죠. 꽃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올라오네요. 예, 우리 러브러브 리치는 오만 원에 판매합니다. 아, 그리고 요 아이도 하나밖에 없네. 아이, 요 아이도, 예, 미니 퍼플이죠. 미니 퍼플이 꽃대가 하나밖에 없고 밥은 조금 많은데 요 아이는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어, 그리고 음, 또 어떤 아이가 있냐 하면, 음, 예, 유니컴이 있죠? 예, 유니컴이고, 아, 자일락 파이어스타인데 이 아이는 판매가 되었습니다. 아, 유니컴이, 예, 항상 제가 <clears throat> 유니컴이 이렇게 밥이 좀 작다 보니까, 그쵸? 예, 조금 큰 아이가 있었으면, 키 큰 아이는 또 밥이 더 작은 것 같아. 그치만 꽃도 예쁘니까 이 아이가 이제 인기는 많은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환타지아 빨강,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죠. 예, 우리 빨강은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요. 어, 메이어 야마사키요. 너무 예쁘죠? 우리 야마사키 만 팔천 원에 우리 고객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가 아까 저 위에 있는 아이는 아직 소개를 안 시켰는데, 요 아이가 사쿠라 캔디죠? 일반적인 사쿠라 캔디는 요 쌍대인데요. 거의 어, 난초맘이 우리 사쿠라 캔디 만 팔천 원에 어, 소개를 시켜드리고, 아, 묵은둥이 사쿠라 캔디가 있어요. 예, 요 아이 밥이 많죠? 예, 가격은 동일합니다. 밥이 많은 우리 사쿠라 캔디 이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묵은둥이입니다. 예, 가격은 만 팔천 원 동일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 스타루비, 예, 우리 스타루비가 이제 꽃대가 많이 올라왔죠? 예, 밥이 많아서 난초맘이 조금 <laughs> 좋아라 해요. 우리 스타루비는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아, 러브러브 리치가 인기가 많아가지고 지금 마지막 판인 것 같네요. 우리 러브러브 리치는 삼만 원에 판매하는데 꽃이 빨리 하나라도 펴야 되는데 이 아이가 곧 필 것 같아요. 그래서 난초맘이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안에 세대네. 예, 꽃은 요렇게 생깁니다. 러브러브 리치가 예쁘죠? 음, 그리고 아, 포켓러브가 오늘 배송하고 나면 이 아이가 진짜 인기가 많았거든요. 예, 이렇게 묵은둥이 포켓러브, 이렇게 키가 조금 작은 아이가 있고요. 상대적으로 어, 키가 조금 큰 아이. 어, 이 아이는 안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키가 이렇게 조금 큰 아이도 있어요. 이 꽃대 보시면 다 올라와요, 고객님. 여기 작은 데서도 이렇게 올라오고 겨울 내내 꽃이 필 아이죠. 우리 포켓러브는 이렇게 좋은 아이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프로메요. 향기가 좋아서 인기가 많은 우리 디프로메죠. 우리 디프로메 만 팔천 원입니다. 참 예뻐요. 그죠? 향기도 있고. 어, 그리고 긴기아난 찐보라. 예, 우리 찐보라는 이만 삼천 원에 드리고요. 어, 레드 스프리. 예, 레드 스프리 꽃이 이렇게 피죠. 예, 요런 아이는 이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난초맘이 <laughs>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우리 티암골드요. 아, 이 아이도 꽃대 무네요. 예, 볼록볼록하고 여기도 보이시죠? 뒤에 한번 볼까? 아, 예, 여기 뒤에도 한번 볼게요. 티아무골드 자꾸 꽃대가 안 올라온다고 조바심을 내시던데 우리 고객님 보이시죠? 예, 이렇게 다 올라와요, 고객님. 예, 볼록볼록하니 우리 티아무골드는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어, 원더랜드요. 꽃 너무 예쁘죠? 진짜 예뻐. 향기가 음, 아침에 이 무슨 풀향이라 그래야 되나? 뭔 향이라 그래야 되나? 예. <laughs> 원더랜드는 이만 원에 판매합니다. 어, 긴기아남 화이트. 향기가 말도 못하게 좋은 우리 긴기아남 화이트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요. 어, 핑크레디는 난초맘 얘기했죠. 밥이 조금 작아요. 꽃대는 뭐 일곱, 여덟 대씩 다 올라오는데, 그래서 요 아이는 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어, 우리 그 키가 큰 메디오 칼카, 예, 요 아이는 아, 요 꽃눈 잡히는 것도 보세요. 예. 요 사이사이에, 요 사이사이에 꽃눈이 다 잡히는 우리 메디오 칼카는 삼만 원에 판매합니다. 음, 그리고 음, 이쪽에 보시면, 아, 참 제주 <laughs> 제주 크리스마스 로즈요. 아, 진짜 색깔 이쁘죠? 요 아이가 지금 한, 제가 그때 완판을 하고 재입고를 했는데 판매할 수 있는 아이가 몇 아이 없을 것 같은데 한번 또 알아보고 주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가고 나면 거의 없을 것 같네요. 예, 크리스마스 로즈 이만 오천 원. 요거는 제주 크리스마스 로즈입니다. 예, 그렇게들 아시고, 어, 호접이요. 블루 사파이어 만 오천 원에 판매하죠. 우리 블루 사파이어 만 오천 원이고요. 아주 연지곤지 찍어서 예쁜 우리 빌리지 셰프. 예, 요 아이는 어, 난초맘이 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 아이 참 추가 있고, 아유, 이 아이가 세상에나 선라이프죠. 너무 예쁘죠. 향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우리 선라이프가. 그래서 난초맘이 우리 선라이프는 육만 원에 판매했고요. 이 아이 꽃 피었다. 가르시아눔. 예, 우리 가르시아눔은 향이 좋죠. 예, 이 아이는 하나밖에 없네. 이만 오천 원. 아, 가르시아눔. 요 아이 밥이 작아서 가르시아눔은요, 어, 두 개에 오만 원인데 난초맘이 특별히 이 아이가 지금 꽃대가 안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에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밖에 없네요. 네, 그리고 미약고. 예, 미약고가 조금 더 들어왔죠. 어저께 다 빠지고 인기 폭발 미약고. 예, 우리 미약고는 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우리 이렇게 예쁘게 피는 우리 그린레드 쌍대가 없어서 난초맘이 외대로 예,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린레드가 의외로 좀 잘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미약고 토분. 예, 우리 미약고 토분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 아이고, 양 꽃대가 지금 현재 네 개 물었네. 요 아이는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은하수, 카틀리아 은하수는요 완판되고 없고요. <laughs> 예, 요 꽃대 무는 거 한번 보세요. 은하수 대단하죠, 고객님. 예, 우리 은하수 이만 오천, 아, 진짜 빨리 꽃이 펴, 향이 굉장히 좋대요, 이 아이.
예, 우리 은하수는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그 바이칼라는요, 지금 현재 흰색밖에 없어요, 고객님. 예, 그렇게 아시고 주문하시고, 제가 핑크를 구해달라고 하긴 했는데, 예, 아직까지 <laughs> 조금 더 펴봐야 알겠다고 말씀을 하시길래 알겠다고 했는데, 우리 바이칼라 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고, 대신 밥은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포박스 삼만 원이고요. 예, 밥이 많죠. 우리 포박스. 예, 토분입니다. 이렇게 구멍 토분에, 예, 우리 포박스는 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경석곡은 이제, 어, 다 나가고 없네요. 그렇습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어, 제가 그 오늘, 어, 새로 이제 또 아이들이, 어, 월요일 날 주말, 예, 요렇게 입고 될 텐데, 입고 되면 또 우리 고객님께 소개를 시켜 드릴 거고요. 음, 새로 입고한 아이도 있겠지만 또 그렇지 않고, 어, 우리 고객님이 원하시는 아이들 몇 아이가 또 지금 계속 난초맘한테 주문을 넣잖아요. 예, 그런 아이들은 다음 주 중으로 난초맘이 다, 예, 우리 고객님께 만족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배송해 드리도록 하고요. 아, 소엽이 두 개 만원 하는 아이가 네 개 남아있네요. 그리고 대엽도 <laughs> 대엽 그렇게 많았었는데 우리 대엽도 두 개 만원이죠. 예, 요런 아이. 그리고 우리 소엽 큰 아이, 예, 우리 요 아이는 밥이 많은 아이죠. 예, 우리 소엽 큰 아이는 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스판부리요. 하얀 꽃이 피는 우리 향기 좋은 우리 레오니스 스판부리는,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센트라데니아, 아, 오늘 센트라데니아도 재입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센트라데니아 꽃이 이제 꽃몽오리 한번 보세요. 예, 몽울이고 아직 꽃은 안 피었는데 우리 센트라데니아는 난초맘이 삼만 오천 원에 한번 보십시오. 판매하고, 차밍루비는 삼만 원에 판매를 하는데 고객님, 차밍루비는요 꽃이 없다가도 이렇게 또 올라와요. 예쁘죠? 예, 이렇게 벌브수가 많으면 여기 또 올라와서 진다 이제 피고, 예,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예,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요 아이는 하나가 딸랑 막실라리아. 아, 귀엽고 향기 좋은 꽃대 맺혔음 하는 우리 막실라리아. 예, 요 아이 만 오천 원짜리죠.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그리고 리틀선 쌍대입니다. 부작이죠. 보이십니까? 리틀선 쌍대. 예, 부작. 예, 요 아이 오만 원에 판매하고요. 아, 그리고 자일락 옐로우요. 아, 꽃대 물은 거 한번 보세요. 예, 요 아이도 부작이죠. 밥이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난초맘이 아주 저렴하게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틀선 어, 자일락 옐로우는 제가 당분간 안 보여드렸는데 꽃대가 이제 완전히 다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 고객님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꽃방의 온도가 한 이십이 도 정도 되는데 오늘 선풍기를 조금 돌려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아, 우리 고객님 제가 어, 명절, 설 명절 구정 전, 구정까지, 구정 전까지는 우리 고객님이 구매하시는 어, 아이들의 이십 퍼센트를 꽃으로 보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 필요한 아이, 필요하신 아이들 적으셨다가 난초맘에게 어, 난 이 아이 주세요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아, 우리 크리스티 다운이요. 꽃 예쁘게 피죠. 이렇게. 우리 크리스티 다운이 항상 제가 꽃이 조금 이쁘고 잘 피면 밥이 좀 작고 <laughs> 예, 그러네요. 그래서 우리 크리스티 다운은 어, 삼만 원에 판매하고요. 우리 파메리 핑크꽃이 피죠? 예, 우리 파메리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요렇게 생긴 우리 파메리는 사만 원에 판매하고요. 아, 그리고 이 아이도 몇 아이 안 남았네. 뷰티풀 오렌지요. 어, 두 아이 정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뷰티풀 오렌지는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심제이드요. 우리 심제이드는 어, 쌍대가 없어서 예, 요 우리 심제이드 꽃이 이렇게 피죠? 예, 지금 막 피고 있습니다. 이제 완전히 피면 요 꽃이 될 거죠. 우리 심제이드는 삼만 원에 판매하고요. 아, 우리 옐로우돌. 아, 옐로우돌 인기 진짜 많았었어요. 옐로우돌, 예, 밥이 많은 우리 옐로우돌은 만 오천 원.
보이시죠? 예, 우리 레드돌, 우리 레드돌도 괜찮아요. 예, 꽃대 다 물고 이렇게 올라오는데 요 아이도 난초맘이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올라오는 거 보세요. 예, 그리고 힘의 쌍대, 쓰리대. 예, 우리 이 아이는 어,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예, 쌍대일 수도 있고, 어, 밥이 많은 아이는 쌍대고요. 아니면 쓰리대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피티보라, 마지막으로 우리 피티보라, 아, 이 아이 이제 꽃 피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피죠? 예, 보라. 피티보라는 만 팔천 원에 우리 고객님께 드리도록 합니다. 음, 오늘도 어, 이제 금요일이라 우리 고객님도 행복한 주말 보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거듭 난초맘이 방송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건데, 감사한 마음으로, 예, 항상 정말, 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어, 우리 고객님 가정에 행복하시고 또 모든 식구가 건강하시고, 그 저의 그 고객분 중에 한 분이 얼마 전에 수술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연락을 드려봤는데, 어, 암 수술하면 다 힘들죠, 그죠? 그래서 뭐라고 또 참 딱히 드릴 말씀도 없고, 그래서 빠른 쾌유 바란다고 간단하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아마 잘 되실 거라고, 괜찮으실 거라고 화이팅 한번 했는데, 예, 우리 고객님들도 우리 모든 몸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에게 우리 서로 서로 건강을 기원하고, 그죠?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특별하게 더 건강들 하시고 우리 이쁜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예, 보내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어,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 예, 난초맘이었습니다.